화재가 안 나는 실험을 하는 거예요.
열폭주.
연기만 나고 불은 안 난다.
아니, 이게 지금 자동차에서는 하나가 터지면 연달아 터지잖아요.
네. 네.
연달아 터지는지 안 터지는지를 오늘 지금 처음 하는 거예요, 우리도.
아, 옆에까지.
예, 예. 지금 기- 개발하고 있는 현대나 이런 데서 지금 이거, 나, 이것 때문에 난리고 있는 거예요.
그래서 저희 방제액이 있으면 이런 것까지도 다 없애는 거예요.
지금 불을, 불을 날 수 있는 상황이에요? 네, 이 상태에서, 아니, 지금 이 상태에서.
나죠, 이거는. 네. 원래는 나죠.
네. 근데 불이 안 나고, 옆에도 번지지 않고.
예. 아니, 이거 지금 나는 건데 안 나게끔 한 거죠, 우리가.
그러니까, 지금 현재,
예. 우리가 이제 실험하는 거는 열 폭주를 보는 거예요.
그러니까, 한 군데만.